지금 시간 7시 42분입니다. 집에서 6시 40분에 나와서 조금 자다가 출근하려고 차에서 누워 있습니다. 이따 만나요. 늦잠 잤어요. 빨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에 그냥 가면 좀 그러니까 필살기로 빵을 좀 사가겠습니다. 아침에 알람 소리를 못 듣고 제 시간에 못 일어나서 허겁지겁 옷만 갈아입고 회사 와서 대충 세수와 이빨만 닦고 출근 준비를 했습니다. 로션. 사실 출근 준비라고 해서 별거는 없어요. 그냥 토너랑 눈 청소 정도? 하도 먼지투성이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화장도 잘 안 하게 되고 옷도 먼지가 묻어도 잘 떨어지는 옷을 찾게 되고 조금 태어난 김에 사는 사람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최소의 립밤이라든지 핸드크림 정도는 바르려고 합니다. <laughs> 제가 아무래도 쇼핑몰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저녁에 들어온 주문 송장이랑 문의 등등 저의 인터넷 작업들을 대충 끝내놓고 현장으로 들어갑니다. 이모 빵 안 먹어?
네가 그렇게 원한다면.
뭐래?
<laughs> 예, 이거 먹어야지. 어디서 갖고 온 거야? 네가 그렇게 원한다면. 네가 그렇게 원한다면.
사온 거지. 맛있어?
찍고 있지?
응.
미친 거 아니야? 야, 그만해. 나 이제 더 이상 시집도 못 가고 불쌍한 노친네 늙고 있어요.
이미 늙었어.
유명해지기라도 해도 되잖아. 오늘은 바지를 재단해 놓으신 걸 각 부분마다 사이즈 꼬리표를 달아주고 원단 한 장 한 장에 숫자를 써주는 일을 도와드려요. 왜 원단에 숫자를 써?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작업 현장에 들어가기 전에 한 번 더 이색 나는 걸 잡아주기 위한 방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원단에 숫자를 써주는 대신 숫자 스티커를 붙여주는 모습이에요. 엄청 빠르죠? 재단해놓은 주머니를 다리미로 하나하나 모양을 잡아주는 거예요. 그래야 이모님들이 미싱으로 작업을 하실 때 더 수월하게 하시거든요. 보기만 해도 뜨겁지 않나요? 이렇게 제가 주머니 달 곳을 시루시를 해주면 현장에서 저 시루시에 맞게 주머니를 달아주세요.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그려주지 않으면 바지가 삐뚤삐뚤하답니다. 여기서도 자세하게 보면 점으로 그려진 시루시를 보실 수 있어요. 제가 초등학교 시절에 친구들 사이에서 많이 장난치면서 놀았던 기억이 있는데요. 너 여대문 열렸다 또는 남대문 열렸다 라는 말을 하면 친구들이 놀라면서 바지 지퍼를 확인해요. 그러면 바로 인사 잘한다 라고 하면서 장난쳤던 기억이 나는데요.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들어보셨나요? 그 장난을 치게 만들어준 바로 그 지퍼. 지퍼의 공간을 만드는 공정을 보고 계시는데요. 원래는 친구들을 놀리라고 있는 게 아니라 지퍼가 열려도 잘 보이지 않고 지퍼가 피부에 직접 닿지 않게 해주는 역할을 위해 만들어졌다고 해요. 당연해서 입을 때는 몰랐는데 알고 나니까 나름 세심하고 센스 있지 않나요? 자, 다시 가위질을 싹둑싹둑 해줬습니다. 시접을 가위로 다듬어주지 않은 상태에서 뒤집어주게 되면 매끄럽지 않거나 각이 만들어지는 경우가 생겨요. 이럴 경우 막 어떻게든 펴보려고 손가락으로 힘들게 피지 마시고 가위로 시접을 조금만 다듬어주면 아주 매끄럽게 자연스러운 상태가 된답니다.
원래 더 많은 공장들이 있지만 진행형이고 내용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짧게 조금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많은 사람들의 손을 거쳐 만든 바지는 어떻게 생겼냐고요? 그녀는 뭐 하고 계시는 거죠? 네? 시 뭐요? 시 뭐요? 끝까지 얘기해 주셔야죠.
앞글자로 유추하세요.
시 뭐요?
앞글자로. 앞글자로 유추하세요. 알죠?
끝까지 얘기해 주셔야죠. 사람들이 오해해요.
뭘 사람들이 오해해요. 순수한 사람들한테는 다른 떨어져요. 순수하지 못하는 대같이 음흉한 사람한테는 들리겠죠. 마음의 소리가.
뭐가요? 뭐 하는 거냐니까요.
이 족가야.
뭐 하는 거냐고요, 이게.
뭐 하는 것 같아요? 넌 눈이 없냐? 눈이 없어?
얘기해주면 되잖아요.
봐, 보라고, 씨.
절대 그냥 얘기해주지 않는 부산 언니.
장난 가지 마. 넌 되게 예민한 날이야.
항상 예민하잖아요.
그건 그래. 봐, 보라고, 씨. 봐, 보라고, 씨.